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건 뭐니 뭐니 해도요, 말씀과 기도가 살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말 그대로 예수님을 더 잘 믿으려면, 그리고 그 예수님 믿는 것이 삶의 은혜와 기적과 축복과 능력으로 나타나려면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기도와 말씀이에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 주님을 경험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 주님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면 기도해야 되고요. 또 그 기도를 하는 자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말씀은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는 거고 알아가게 되고 깨닫게 되고 내 발등상 위에 빛이 되고 등불이 되고 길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자꾸 깨달을수록 우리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고요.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 개선이 되는 거고, 그렇게 주님의 그 말씀을 알아갈수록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줄로 믿어요. 근데 문제는 아는 것이 힘이긴 하는데 아는 것이 힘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있단 말이죠. 아는 것이 힘이 되어야 되는 거지 아는 것이 곧 힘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아는 것이 힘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아는 것이 삶이 돼야 되지 힘이 되는 거거든요. 그 삶이 되게 하는 게 기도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을 살아낼 수 있게 하는 것, 말씀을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게 기도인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안에 끌어들이고 모셔드리는 통로와 같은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말씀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기도의 자리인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드러나게 해주는 게 기도인 거예요. 우리가 말 그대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 믿음이 주님으로부터 나왔다면 믿음의 삶도 주님이 힘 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삶이 되게 해주는 것, 그것이 기도의 능력인 거예요. 왜 그러느냐? 기도할 때 성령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기도를 통해 나를 통해 주님이 나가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 없이는 믿음 생활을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에서 제, 이 제자들도 사도들도 뭐라고 얘기해요? 사절 말씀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오 절 말씀 보세요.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도들이요, 오로지, 우리는 오로지, 우리는 사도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오로지, 오직 말씀과 기도의 예전 성경은 전무하리라 이렇게 표현해냈어요. 힘쓰겠다 이번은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전 성경에는 전무하리라, 그거 외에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너희를 만나겠다. 왜 그러느냐? 이게 교회의 가장 큰 본질이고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너지지만 않으면 교회는 흔들림이 없고, 이게 온전해지면 믿음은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심을 꼭 붙잡고 우리는 이 일만 하겠어, 이렇게 선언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양구감리교회가요, 복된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양구감리도 똑같이 말씀과 기도의 토대 위에 교회가 움직여져야 되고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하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성도님들이 이 새해에 말씀과 기도를 꼭 붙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힘쓰겠다, 아주 애쓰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이냐? 사실 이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초대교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초대교회가 막 시작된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약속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방언으로 이제 막 기도할 때 사람들이 이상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사도들이 복음을 선언하게 되고 삼천 명이 회개하며 예루살렘 교회가 뭐 한 거예요? 시작된 거거든요. 아주 폭발적인 부흥이에요. 말씀을 읽어보면 막 복음을 전했을 때 오천 명이 회개하고 성도가 됐다는 얘기들도 막 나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그 당시는 어, 이 지역 저 지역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처럼 예루살렘이 지금 폭발적으로 복음이 막 증거되고 교회들이 막 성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문제가 심각하게 생기기 시작해요. 왜? 기존 질서가 뒤집는 일들이 벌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교회로 몰려와 서로 다른 사람들이 교회 안에 존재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고 외부적으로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첫 번째 외부적인 문제는 뭐냐? 핍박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수없이 많은 이적을 일으켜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사형 선고를 내고 못 살게 굴었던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들이 베드로나 사도들을 잡은 거예요. 감금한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명령하냐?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 전하지 말아라. 예수의 이름으로 살지 말아라. 이렇게 어, 안 그러면 니네 혼나. 멘트를 날린 거예요. 경고를 한 겁니다. 이미 핍박이 시작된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제자들이 우리가 복음 말고 누구를 전하냐? 우린 예수님만 전한다. 이러면서 계속 복음을 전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 두 번째, 그들을 죽이려고 이를 갈다가 가두고 때리고 고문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사도들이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들으랴 하나님의 말을 들으랴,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복음만 증거한다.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이요, 일곱 집사가 택한 거죠. 오늘 본문 그 다음 얘기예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고, 그리고 바울이 대장이 돼서 예수 믿는 사람들 이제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그 이웃 동네까지 복음이 전해졌을 때 잡으러 가는 거예요. 다메섹으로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그게 바울의 얘기거든요. 지금 외부적으로 환난과 핍박이요, 핍박이라고 하는 것이 가속화되고 있는 거예요. 점점 쫙 한꺼번에 막 예수 믿으면 감옥 보내고 죽이고 막 돌멩이 던지고 막 이런 일들이 가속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심각한 위험 요소가 발생한 겁니다. 아직 교회는 튼튼하게 제자리를 크게 확산되지도 않고 튼튼하게 이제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 이제 시작된 그 싹을 밟아버리려고 하는 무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말이지요. 할렐루야. 내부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돈 문제입니다. 네, 헌금도 돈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얘기가 나오는 게 요때 나오는 거거든요. 요때 나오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교회에 헌금하고 교회에서 그것을 사용하며 복음이 더 흥하게 일어나고, 그걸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네 것도 없고 내 것도 없고 우리는 다 하나님 거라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밭을 갖다 바치기도 하고, 우리로 얘기하면 집을 팔아 바치기도 하고, 그런 거에 금바지 빼서 바치기도 하고, 완전히 공동체와 같은, 그래서 네 거 내 거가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 네 거 내 거가 없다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가족이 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 가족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기도 하고 모이기에 힘쓰고 이랬는데 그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다 드리기로 서원해 놓고 밭을 팔아서 일부를 감추는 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뭐예요? 모든 사람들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라고 고백했던 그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 것이 들어가고 인간의 정욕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어, 성경에 보면 죽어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하나님한테 징계받아 죽는 거고, 껍데기로 볼 때는 급살 맞아 죽는 거죠. 어, 갑자기 죽는 거예요. 우리 이 바깥에서 믿음이 없는 눈으로 볼 때는 현상만 보면 급살 맞아 죽는 거고, 내용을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건 드림의 문제였거든요. 드리는데 정직하지 않고 속임이 있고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 것이 드림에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된 거거든요. 그거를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혼합주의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것은 거룩을 파괴하는 것이기도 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교회 안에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은근슬쩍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더러운 것이 타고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거를 뭐 하신 거예요? 끊어버린 거예요. 아무도 모를 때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정리해 내시는 거죠. 여러분, 언제나 마귀는 그렇게 틈탑니다. 그거를 아주 교묘하다고 얘기하죠. 눈치채지 못하게 교회를 세상 것을 집어넣었다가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어요. 근데 이 문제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자, 이건 드림의 문제였잖아요. 이제는 그 드림이 사용되는 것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얘기거든요. 우리 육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육 장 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많이 이제 헌금들이 들어오고 이러면서 공동식사를 하기도 하고 구제사역을 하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구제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공동으로 같이 식사를 하기도 하고 구제를 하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들어왔으니까 나눠주고 사용하는 문제잖아요. 요 사용하는 문제에 있어서 이 가장 우선시 되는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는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고 헬라파 유대인이 있다고 얘기해요. 히브리파 유대인은 말 그대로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인이고 헬라파 유대인은 말 그대로 헬라파 말을 하는 유대인이에요. 이 시대는 이 시대는 로마의 시대니까 언어가 헬라파요. 헬라 언어였고 헬라의 언어들을 배워갖고 일상생활이 되기도 하고, 쉽게 얘기하면 이 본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한국말을 하지만 일본에서 한국 사람이 살 때는 일본말을 할 거 아닙니까? 이 둘이 한 교회 안에 존재하고 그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팔이 안으로 굽는 건지는 어떤 건지 몰라도 의외로 그럴 수밖에 없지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과부나 고아들은 훨씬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불평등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왜 우리는 구제해서 저들과 차별을 받느냐, 돈을 그따위로 쓰면 돼, 이 사랑이 똑같아야지 막 공평해야지 이러면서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 틀린 얘기를 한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문제는 틀리냐 맞느냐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뭐가 들어와요? 불평과 원망이 들어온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얘기는 드림의 문제가 생긴 거고 이게 시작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은혜로, 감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의 문제가 생긴 거라고요. 여기에 세상 것이 끼어들고 인간적인 것이 끼어들고 세상의 방법들이 끼어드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단순히 밭을 팔아서 숨겼다 안 숨겼다의 얘기가 아닌 거예요. 드림에 거짓이 끼어드는 거예요. 드림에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것들이 끼어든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건 순결하고 거룩하고 아주 존귀한 것인 줄로 믿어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보면 제물의 하나하나를 털 하나까지도 검수한 것처럼 순결한 것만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데, 깨달아지시죠? 세상 것이 섞여 들어온 순간 그건 거룩을 잃어버린 거예요. 거룩이라는 것은 몇 퍼센트가 순결하고 몇 퍼센트가 아주 죄스러운 거냐 나쁜 거냐, 이거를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거룩은 말 그대로 순결인 거예요.
아멘. 순결은 무엇도 섞여 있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걸 순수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게 거룩이에요. 구십 퍼센트는 깨끗하고 십 퍼센트는 더럽고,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는 아주 깨끗하고 일 퍼센트만 더러워요. 그럼 우리 눈에는 구십구 퍼센트 순결하고 일 퍼센트 더러운 것이 더 순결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다 타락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순결이고 거룩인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착하게 살면 천국 가는 거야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착하다는 거는 대체 뭐가 착한 거예요? 구십 퍼센트 착한 일하고 십 퍼센트 나쁜 일 하는 사람하고 구십구 퍼센트 착한 일 하는 사람하고 일 퍼센트 나쁜 일 하는 사람은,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 착한 사람하고 일 퍼센트 나쁜 짓 하는 사람을 훨씬 더 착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 눈에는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 눈에는 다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선함과 그리고 죄를 가지고 천국과 지옥을 얘기한다면 다 지옥 갈 자식들인 겁니다. 백 퍼센트 착한 사람은 없는 거니까. 그거를 주님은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가문함한 거다. 깨달아지시죠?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해도 살인죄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의 선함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선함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 지옥 갈 놈들 뿐인 거죠. 그래서 은혜 말고는, 믿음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천국에 갈 수가 없고 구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내 노력으로 선함의 결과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선함이라는 것은 온전한 선을 말하는 건데 온전한 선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한테는 깨달아지세요. 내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일부를 드리고 구십 퍼센트를 드리고 절반을 숨기고 십 퍼센트 드리고 구십 퍼센트를 섬기나, 오십 퍼센트를 드리고 오십 퍼센트를 숨기나, 구십구 퍼센트를 드리고 일 퍼센트를 섬기나 순결하지 않은 건 똑같다는 거예요. 드림에, 하나님의 드림에 뭐가 끼어드는 거예요? 사심이 끼어드는 거예요. 정욕이 끼어드는 거예요. 세상 마음이 끼어드는 거예요. 그거는 타락이라는 거죠. 순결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건 드림의 문제였는데 내부적으로 요 얘기는 드려진 것이 사용되는 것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불평이 쏟아져 나오는 거죠. 그때 외부적인 핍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내부적으로는 참 재미있죠. 사람들이 돈을 좋아하니까요, 돈에 관심이 많고 돈 갖고 시비 거는 거예요. 드림의 문제, 나눔의 문제 가지고 교회가 흔들리는 거죠. 그때 사도들이 얘기한 겁니다. 외부적이든 내부적이든 말씀과 기도가 서 있으면 교회는 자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니 말씀과 기도를 지키겠다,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우리들 생각에는 다 모여! 그러면 자, 숫자 세라. 히브리파 유대인 몇 명, 헬라파 유대인 몇 명, 자, 퍼센테이지로 어떻게 나는 게 좋을까? 우리들 생각에는 이게 사건의 해결인 것 같지만 사도들은 말하는 겁니다. 문제 해결의 방법은 말씀과 기도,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거다. 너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너도 말씀 붙잡고 기도해. 우리가 말씀과 기도, 오직 예수님 때문에 교회가 시작됐으면 예수님만 붙잡고 가야지. 왜 엉뚱한 것 때문에 환난과 핍박이 왔다고, 왜 엉뚱한 것 때문에 돈 들어오고 돈 쓰는 것 때문에 교회가 흔들려서야 되겠느냐. 그러니 말씀과 기도부터 붙잡아라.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야. 깨달아지세요. 올 한 해 우리가 시작되면서 틀림없이 우리는 불평거리도 생길 것이고 우리 안에는 불신거리도 생길 거예요. 왜 마귀가 이천이십육 년도라고 내버려 두었습니까? 세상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됐다고 내버려 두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그렇겠지. 그럴 때 여러분 기억하세요. 말씀과 기도가 문제 해결의 키워드입니다. 그럴수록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아멘이시죠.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그랬더니 성경에 뭐라고 얘기해요? 교회가 더 흥왕해지고 복된 은혜가 넘쳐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는 은혜로 이겨야 되는 거지. 문제는 세상 방법으로 이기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방법이라는 것은 결국은 문제가 또 터진다는 얘기거든요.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우리 양구감리교회 성도님들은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믿음의 성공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의